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눌 말씀은 물론 성령의 역사와도 연관이 되어지지만 제가 오늘 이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새벽 기도 때 이렇게 설교한 내용을 한번 조금 더 확장을 해서 함께 나눠볼 필요성이 있겠다. 그리고 명절 연휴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예기치는 않았지만 오늘 6절에 보게 되면 명절을 지키되라는 <laughs> 말씀이 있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고린도 교회는 문제가 많은 교회 중에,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가 문제였다기보다는 고린도 교회가 있는 그 지역 자체가 문제가 많은 지역이었습니다. 보게 되면 여러분 보이진 않지만 제가 잠깐 움직일게요. 여기가 고린도입니다. 여기가 고린도인데 이쪽으로도 배가 들어오고 이쪽으로도 배가 들어오고 육로로 다녀서 그 무역할 수 있고 해상으로도 무역할 수 있는 항구 도시가, 어쨌든 해상으로도 이렇게 무역할 수 있고 그리고 육로로도 무역할 수 있는 그러한 지리적인 위치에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고린도 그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그리스 본토, 바로 그 위쪽이 그리스 지역, 그리고 그 아래쪽이 스파르타라고 이야기하는데, 어쨌든 그 위쪽에 있는 본도와 그 펠로폰네소스 반도에 연결하는 그 해협이 바로 고린도입니다. 그리고 헬라 육상과 해상 무역의 최적지이고, 그리고 동쪽과 이쪽이 동쪽입니다. 동쪽과 유럽 있는 쪽, 이 서쪽과의 같이 이렇게 어울릴 수 있는, 통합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에 문화 자체가 다문화였습니까? 다종교를 가지고 있는 혼합도시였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지역에만 12개의 신전이 있었고, 그 신전 중에 그 중심인 신전이 아프로디테 신전입니다. 그리고 아프로디테 신전 안에는 여사제들이 한 1000여 명 정도 있는데, 여사제들이 1000여 명이 있는 이유는 제사를 드리고 음란한 행위를 하기 위해서 1000여 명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는 우상에게, 신전에게 제사를 드리고 그리고 난 이후에 여사제들과 음란하게 행하는 것은 보편적인 일이었습니다. 그냥 그들의 문화였지요. 그래서 고린도인이 되다라고 하는 것은 성적으로 타락한 사람들이다라는 뜻입니다. 당시의 사람들에게 그냥 하나의 이야기로 너 고린도인이야? 너 고린도인 다 됐네? 이 말은 성적으로 타락했네? 이 말입니다. 그만큼 음란하고 음행이 가득했던 지역이 고린도 지역이었습니다. 그리고 고린도 지역 안에 속했던 고린도 교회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는데, 그 문제가 분쟁의 문제, 1장과 4장에 기록되죠. 5장에는 우리가 살펴보았던 음행의 문제, 6장에는 소송의 문제, 7장에는 결혼의 문제, 그리고 8장과 10장은 우상 제물과 음식의 문제, 그리고 11장과 14장에는 예배의 문제, 15장에는 부활의 문제, 그리고 16장에는 구제 문제 등 다양한 문제를 갖고 있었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입니다. 이런 문제가 있다 그러면 참 쉽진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이런 문제를 안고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보내는 거죠. 그 첫 번째가 바로 1장과 4장의 분쟁의 문제에 대해서 권면하는 이야기지요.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고, 나는 게바에게, 베드로에게 속했고, 나는 예수님께 속했고, 나는 바울에게 속해서 서로가 이렇게 당을 지어서 자기가 원하는 팬덤 문화를 형성했습니다. 여러분, 팬덤 문화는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아볼로 팬덤, 베드로 팬덤, 그리스도 팬덤, 바울 팬덤 하면 다른 사람의 논리와 다른 사람이 가르치고 있는 교훈을 받으려고 하잖아요. 그냥 무조건 논박하고 비판하려고만 하지요. 팬덤 문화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분별력을 주는 게 아니라 그냥 팬이니까 이런 거죠. 못하면 뭐 그럴 수도 있지. 잘하면 너무 잘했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 당시에 아볼로 팬덤, 아볼로 팬, 뭐 바울 팬, 팬덤 문화가 형성이 되니까 서로가 서로에 대한 권면과 지원을 받으려고 하지만 같이 이게 당으로 나눠져서 분쟁이 있었던 거지요. 그것을 사도 바울은 해결하기 위해서, 야, 내가 아볼로와 함께 물을 주었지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야, 예수님이야 라고 자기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임을 이야기를 하지요. 그러한 분쟁의 문제가 있었고, 분쟁 문제 다음에 심각한 문제가 음행 문제였습니다. 앞에서 잠깐 이야기했듯이 고린도인이 되다라고 하는 건 성적으로 타락했다 이 말인데, 아프로디테 신전에서 그렇게 제사를 드리고 난 이후에 1000여 명의 여사제들과 함께 제사를 드렸던 사람들이 음란한 행위를 하고 있었던 이 부분들이 그냥 자연스러운 일이기 때문에 성적인 타락과 음란은 그들에게는 큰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러게 분쟁의 문제 다음에 그렇게 그 지역의 사람들이 전도를 당하다 보니 음행의 문제에서 걸리게 된 거지요. 근데 고린도 교회에 어떠한 문제가 있었냐면 바로 1절, 5장 1절 말씀에 이러한 문제가 있었죠. 5장 1절 한번 읽어볼까요? 5장 1절입니다. 시작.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것이라. 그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함도다.
아버지의 아내, 즉 아버지의 첩을 간음한 사람이 교회 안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말하는 것은 아버지의 아내를 실수로 또는 정욕이 충만해서 이거는 이기지 못해서 그럴 수는 있어. 그런데 바울이 더 심각하게 문제를 보는 건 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2절 한번 찾아볼까요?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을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아버지의 첩과 간음한 것도 잘못된 일인데 더 심각한 것은, 더 큰 문제는 성도들이 이것을 심각하게 여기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첩과 간음한 자에게 대한 어떠한 치리나 다스림이나 권면이나 충고나 책망을 주지 않고 그냥 그것을 당연히 여기거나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러한 성도들의 태도에 대해서 더 큰 문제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이유는 오늘 본문에 나오죠. 영적 교만 때문에, 너희들이 교만 때문에 통한히 여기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영적 무감각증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들이 교회 안에 그러한 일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교만해서 신경을 쓰지 않고 그것이 잘못된 것인지를 알지 못하니까 영적으로 무감각해져서 죄로 여기지 않는 거죠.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지은 죄에 대해 통한히 여기지 않았다는 것은 가슴을 치며 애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그럴 수 있지? 그 비판, 즉 판단, 어떻게 네가 죄를 지을 수 있어? 네가 어떻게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어? 라고 하는 것조차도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사람조차도 없었다는 거죠. 그만큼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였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것을 저와 여러분들이 잠깐 가지고 있고 영적 교만이 뭘까? 그리고 영적 무감각함이 뭘까라는 것을 알아야 우리가 오늘 본문을 좀 이해할 수 있겠죠. 영적 교만, 말 그대로 교만은 말씀에, 영적은 말씀, 영적인, 이성적인 이라는 말로 영적이라고 하는 것은 말씀을 기준으로 사는 거죠. 또 영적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인도를 받는다는 거죠. 그리고 영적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나의 행위를 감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신들이 그렇게 죄를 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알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거룩하다. 나는 믿음이 충만하다. 그러면서 영적인 교만과 영적인 무감각함 중에 자신이 지금 믿음 없는 삶, 하나님과 말씀과는 어긋난 삶을 살고 있으면서도 모른다는 거죠. 그러면 이 말씀을 가지고 저와 여러분들이 교훈을 얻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교만과 영적인 무감각함은 자신의 문제, 잘못, 죄를 보지 못하게 합니다. 영적인 무감각함은 내가 뭘 잘못하고 있는지, 내가 뭘 지금 실수하고 있는지, 내 말투, 내 행동, 내 태도, 내 얼굴, 내 신앙생활 보지 못하게 합니다. 사탄은 죄책감과 교만으로 성도를 속이지요. 보세요. 사단은 죄책감을 빠지게 합니다. 죄인이기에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너는 죄인이야. 너는 이 자나깨나 죄인이기 때문에 너야라고 하는 존재는 아무것도 해서도 안 돼. 그러니까 뭘 하려고 하니까 아, 나 죄를 지었지. 나 죄인이지. 그렇게 사단은 끌고 갑니다. 또 하나는 교만하게 만듭니다. 너는 죄인인데 하나님이 네 죄를 해결했어. 그랬더니 넌 잘하고 있는 거야. 넌 열심히 한 거야. 너는 잘하고 있어. 라고 하는 이 뿌듯함을 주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됐어. 그러니까 어때요? 죄책감에 빠지는 사람은 죄 하나 지을 때마다 내가 쓰레기 같고 내가 잘못한 것 같고 나는 정말 안 되는 존재 같고 나는 하나님을 믿어서는 안 될 존재로 여겨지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 은혜를 받아서 영적인 체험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주신 것을 경험하다 보면 이 교만으로 치닫쳐서 어떻게 해요? 그래, 나는 은혜 가운데 죄가 해결됐어. 그러면 끝나는데 은혜 받아서 더 나아가기 시작해요. 자기 열정에 빠지고 자기 열심에 빠져서 판단하기 시작하고 정죄하기 시작하고 욕하기 시작하고 다른 사람과 나의 믿음 생활을 비교하기 시작하고 내가 헌신하는 것을 하면서 자꾸 자기에게 마취제를 맞으니까 지금 잘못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잘못하고 있는 줄 몰라요. 그래서 성도는 균형 잡힌 신앙이 필요합니다. 죄책감으로 빠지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고 영적인 교만으로 치닫는 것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이 중간에서 내 삶을, 내 자신을 돌아보는 거죠. 아, 내가 지금 잘하고 있고 내가 열심히 하고 있는 건 사실인데 내가 지금 이것 때문에 지금 내가 내 모습을 못 보는 게 뭘까?
아, 내가 지금 헌신하고 봉사하고 열심히 헌금하고 예배도 잘 드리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지금 내 입으로 실수하는 게 뭐고, 공동체 안에 사람들을 바라보지 못하는 게 무엇이고, 내가 너무 교만하여 부풀어 오르다 보니까 내가 이 부풀어온 감정 때문에 그것을 잡지 못해서 실수해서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해함을 준 거는 없을까라고 내 모습을 이성적으로 말씀으로 살펴보는 균형이 필요한 거죠. 반면에 너무 죄책감에 빠져서 절망과 슬픔과 그 괴로움에 빠지지 말고, 우리는 균형, 절망 가운데 빠진 우리는 그래, 절망 가운데 내가 죄인인 건 사실이야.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셨고 나는 죄 가운데 해결을 받았다고 했어. 아직 내가 온전하진 않지만, 내가 아직은 완벽하진 않지만 나는 지금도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모습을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그런 나도 기뻐 받아주실 거야 라고 올라와야 되겠죠. 이 균형. 그래서 우리가 죄책감에 빠지면 다시 중앙, 이 균형 잡힌 삶으로 올려오려고 말씀과 성령과 이성적으로 내 생각을 붙잡아야 되고, 교만으로 치달아서 많은 것 위에 내가 왕노릇하고 있고 부풀어온 감정 때문에 내가 지금 이를 그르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하는 나를 말씀과 성령의 인도와 이성적으로 생각을 해서 내려와야죠. 스스로. 여러분, 다른 사람이 내려오게 하면 안 내려와요. 교만했기 때문에 열받아가지고 어떻게 나한테 이런 말 할 수 있어? 난 잘하고 있는데. 아, 도저히 인정이 안 돼. 인정. 그러니까 어때요? 거기서 못 내려오죠. 인정을 안 하니까. 그러니까 어때요? 말하면 안 되고 스스로가 아, 내가 잘못했구나 인정해야 자리가 내려오겠죠. 그래서 성경은요, 진리인 게 스스로 낮아져라. 스스로 깨달아라. 그 스스로를 붙인 이유가 다른 사람 얘기하면 안 들어요. 자녀들도 다른 얘기 들어요? 안 들어요. 스스로 깨닫게끔 치닫도록 내버려 둬야 되죠. 가끔 가서 우리가 인간인지라 열받아서 한마디 하는데 그래 안 그래요? 스스로 깨닫지 않는 이상 자신의 인생의 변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스스로 깨닫는 걸 중요시 여깁니다. 그래야 이 사람의 삶이 확 바뀌니까.
균형 잡힌 신앙이 필요하죠. 마지막으로는 성도는 세상의 가치관으로 살고 있기 때문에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삶을 찾아야 됩니다. 예를 들까요? 고린도 교회의 문화는 이미 음행이 보편화되어져 있고요. 신전에 들어가서 제사를 지낸 다음에 여사제들과 음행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음행은 죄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는 교회 안에 들어오면 고린도 교회에 있는 하나님이 음행이라고 하는 부분을, 간음이라고 하는 부분을 분명히 죄로 여기고 있는데 고린도 지역의 문화는 그게 죄가 아니에요. 판단하고 비판하고 정죄하는 게 죄가 아니에요. 그냥 논쟁이지. 그런데 그게 교회 안에 들어오면 비판하지 말라, 판단하지 말라, 정죄하지 말라 하기에 죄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교회 안에 들어오니까 교회 안에 음란이 일어나도 죄를 죄로 여기지 않지요. 교회 안에서 판단과 비판과 정죄를 해도 죄가 아닌 거예요. 이런 거지요. 여러분, 지금 시대에 욕이 죄일까요? 죄가 아닐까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문화에 욕은 죄가 아니에요. 어린아이서부터 어른에 이르기까지 부모들도 욕해요. 그러니까 부모들이 욕하니까 자녀들이 욕은 죄가 잘못됐다고 생각이 못하니까 욕을 배워요. 그리고 그 아이들이 학교 가서 어때요? 욕을 해요. 그리고 모든 아이들의 문화가 욕 문화예요. 그러니 죄가 아닌 거예요. 세상 가치관에는. 그런데 교회는 욕하지 말래요. 라가라 하는 자, 이 라가라고 하는 뜻은 바보 같은 놈아. 아, 심각한 욕도 아니잖아요. 우리 보통 애교로 얘기하잖아요. 이 바보야. 이 욕도 아니에요. 근데 옛날에는 욕이었어요. 근데 우리는 더 심각한 욕이요. 여러분, 얼마나 욕을 해석해보면, 욕도 해석한 게 희한하지만 욕도 해석해보면 여러분 이게 얼마나 저주인지 몰라요. 여러분 이게 심각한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요 죄라고 안 여겨요. 이 세상은. 여러분 죄라고 여기세요? 죄라고 여긴다면 하지 말아야 되죠. 세상이 죄로 여기지 않기에 교회 안에서도 이거를 죄로 인식하지 못해요. 거짓말. 우리는 거짓말이 죄인지 몰라요. 아니, 죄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만들어요. 죄를 잘 짓기 위해서 화이트 거짓말. 하얀 거짓말이 어디 있어요? 다 거짓말이지. 거짓의 아비는 사단이라고 이야기했는데 거짓말이에요. 그냥 그건.
저는 그래서 우리 아이들한테 차라리 그냥 얘기하지 말라 그래요. 거짓말 할 수 있으면 얘기하지 마, 그냥. 하지 마. 뭐 이렇게 이렇게 변명과 합리 하지 마 그냥. 근데 지금 여러분, 우리 안에 이렇게 세상 안에서는 죄로 취급하지 않는 이러한 생각들이 교회 안에 있어서 들어와서 교회 안에서는 그게 죄임에도 불구하고 죄를 죄로 여기지 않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있다는 거죠. 그게 영적인 무감각함이에요. 죄를 죄로 여기지 않는, 죄가 죄인지 모르는 그 무감각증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성도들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누룩 없이 그 적은 죄라도 우리가 없기를 원하고 해결하기를 원하고 제거하기를 원하고 올바로 살기를 원한다는 거죠. 물론 저도 온전하지 않아요. 저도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늘 분별하려고 하고 늘 내 모습에서 잘못된 거 있으면 회개하려고 하고 다시는 안 하려고 하지만 또 인간인지라 또 넘어지고 늘 싸우는 거죠. 죽을 때까지 싸우는 거죠. 왜? 온전하지 않으니까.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거룩하기 때문에 영적으로 무감각증이 없기 때문에 얘기하는 게 아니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나에게도 영적인 무감각함이 있구나. 그럼 내가 그걸 발견하고 깨닫고 나도 바꿔야 되겠구나. 그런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그리스도인들이 세상 문화 속에 살면서 죄를 죄로 여기지 못하는 이 영적인 교만과 무감각증에 살아가고 있는지, 제가 새벽 기도 때 설교를 하고 난 이후에 그땐 간단히 했어요. 그쵸? 그런 제가 묵상을 하면서 아, 이거는 우리 시대에 함께 나눠야 될 말씀이라는 마음이 와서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여러분, 무감각증에서 벗어납시다. 균형 잡힌 신앙을 삽시다. 다른 사람의 죄를 찾기보다는 그 균형 잡힌 신앙은 내 안에서부터 찾아내는 거죠. 내가 교만해서 내가 잘못하고 있는지, 내가 죄책감에 빠져서 잘못 살고 있는지를 되돌아보며 자꾸 균형, 치우치지 않는 삶으로 돌아와야 됩니다. 아멘? 중요한 건 치우칠 수 있어요. 나도 그런데 뭐 목회자라고 해서 다 거룩한 거 아니에요. 그냥 그런 척 하는 거지. 그런데 저도 치우칠 때마다 어떻게 해요? 돌아와요. 잘못 생각하고 있으면 치우쳤다가 다시 돌아와요. 한참 교만했다가 다시 돌아오고, 한참 자존감 낮아져 꺼졌다가 다시 돌아오고. 그런데 그러면서 훈련하면서 성장하면서 균형 잡아가는 거 아닐까요? 저는 그게 믿음이라고 보고 저는 그게 신앙생활이라고 보는 거예요.
아멘? 처음부터 온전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온전해져 가는 거지. 처음부터 깨끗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성화되어 가는 거지. 아멘? 그러니 우리 균형 잡힌 시간으로 돌아갑시다. 죄책감에 빠져있는 사람들 있습니까? 다시 일어서세요. 너무 치달아서 교만해서 열정에 빠진 사람들 있습니까? 분별해서 균형 잡힌 신앙으로 돌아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고린도 교회의 모습을 통해 영적인 교만과 영적인 무감각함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 증상들을 우리가 잘 발견해서 내가 혹시나 마취제를 맞아 무감각해진 가운데 내가 무엇을 잘못하고 실수하고 좀 하나님이 보실 때 엇나가고 있는지를 깨닫지 못하고 있다면 하나님 성령께서 모든 것들을 열어주셔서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셔서 균형 잡힌 신앙으로 살게 하여 도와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 세상의 가치관 때문에 죄를 죄로 여기지 못하고 그냥 아무런 생각 없이 살아가는 그런 우리가 아니라 그 감각이 되살아남으로 예민하게 반응해서 죄가 죄인지를 알고 깨달아 이 세상과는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